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아, 한 주가 뭐 꿈같이 지났고요. 오늘이 너무너무 기다려졌습니다.
어, 네, 지금 지난 영상에서 제가 댓글을 좀 봤는데 스텝 체중이동, 체중이동 하면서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네.
예.
아, 은근히 중독이 있습니다.
아, 예.
스텝, 체중이동, 체중이동.
네네.
스텝, 체중이동, 체중이동.
예.
은근히 이제 중독이 있으면서 이 리듬이 어떻게 흘러가는다는 것을 이렇게, 이게, 이렇게 느낌으로 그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스텝을 잘하게 되면 스피드나 파워가 올라가고 그 체중 이동을 연습을 잘하게 되면 섬세한 컨트롤을 하면서
네. 스텝 첫 번째가 한, 한 박자에 두 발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것.
예, 한 걸음에 두 발이 움직이는 걸 스텝.
두 발이 움직이는 것. 음.
예, 한 걸음에 두 발.
네.
그 다음 체중 이동은 내가 오른발, 왼발, 내 몸 안에서 체중 이동. 음. 앞뒤로도 내가 체중 이동을 할 수 있고 옆으로도 체중 이동. 예, 예. 내가 회전을 할 때도 오른발에서 왼발 체중 이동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음악을 맞춰서 한번 음악 맞추는 거를 한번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게 춤을 출 때 음악을 맞춘다는 거 음. 정말 정말 중요한 겁니다. 네, 음악이 안 맞으면은 어, 저는 굉장히 괴롭습니다.
맞죠.
<laughs> 보기가 힘들어요.
음.
그만큼 음악이 정말 중요합니다.
음악과 같이 그러니까 댄스가 이루어지는 거.
네, 그게 조화가 이루어졌을 때 와, 정말 아름답고 환상적인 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악 맞추는 음.
음. 맞습니다.
거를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오늘 기대가 됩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왈츠에서 원, 투, 쓰리가 있는데 어, 스텝을 갖다가 스텝을 원 박자에 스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소리가 원 박자가 들렸을 때 스텝이 끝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대표님이 박자, 원 박자를 한번 쳐주시겠어요? 시작. 예, 다시 한 번 더 시작. 예, 대표님께서 이 준비 동작을 하실 때 제가 먼저 움직여서 움직여서 동작을 끝내 놓은 상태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움직여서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음, 동작이 끝났을 때 소리가 들려야 된다는 그 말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네네, 아주 너무 중요합니다.
네.
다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다시 한번 더 시작. 예, 그 다음 잘못된 동작을 한번 제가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 여기 보면은 옆에서 다시 한번 더요. 시작.
아, 안 돼!
중심이 다 한 발에 옮겨오지 못하고 이렇게 체중 이동이 되지 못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굉장히 스텝이 안 되면서 지루해지고 답답해지고, 예, 그 다음 동작에도 계속 점점 점점 박자수가 계속 뒤로 밀리면서 음악을 놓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음. 또 그 다음 동작에도 또 영향을 계속, 예, 예. 네. 순차적으로 계속 연- 지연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스텝 연습을 하실 때 소리가 들리기 전에 내가 먼저 움직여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쓰리, 원. 예, 제가 대표님보다 약간 늦었었네요. 시, 쓰리, 예, 예. 다시 한 번 더, 쓰리, 예, 아주 중요합니다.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원, 투. 너무 좋습니다. 원, 투, 쓰리, 오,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and 쓰리, 원, 투, 쓰리. 어우.
네.
아, 너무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박자가 조금 빨리 나가니까 약간 긴장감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네. <laughs>
이게 동일한 스피드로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게 박, 그 뭡니까, 강약이 있으니까 춤이 좀 재미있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음악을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악을 한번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어우,
음.
오, 네. 지금 음악도 정확하게 딱딱딱 맞고 방향도 너무 정확했습니다.
네. 네. 엘오디, 방향, 대역사.
예, 엘오디 벽사, 네, 중앙사, 예, 예.
<laughs> 뭔가 착착 이게 조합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시면서 오늘은 음악, 그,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거 알아봤고요.
네. 음. 음. 네.
다음 시간에는 회전하는 거를 조금, 예, 스윙에 입각해서 회전하는 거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오늘도 정말 유익했습니다.
아, 네네.
네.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진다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아, 이게 나날이 발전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아, 선생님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